유리에 그거 보입니까? 잘 보여요. 뭐하노? 30, 30, 30km.
아, 안 보이노?
30, 30 내라라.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잘 안 보이네.
앞에 보고 뭘 자꾸 계기판에 그거 보고 있노? 밑으로 고개를. 앞에 시야를 봐야지.
그럼 30 맞춰야 될까, 이가?
그거 한번 딱 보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가 봐. 계속 봐야 되는가 봐, 계기판을.
계속 봐야지. 확인해야지.
참.
그래야 딱지 안 끊기지. 아이가.
야, 이 비 오는데 이런 시야가 확보가 안 돼가지고 되겠나? 반갑습니다. 그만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좀 연기를 좀 발연기를 했는데 진짜 맞거든요. 우리가 타고 다니다가 30km, 50km 카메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당연히 속도를 줄여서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되지만 그걸 맞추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눈이 계속 간다 이 말이지. 여러분들도 그렇다 아닙니까? 맞죠?
그렇지.
내가 부산 시내 못 가겠는데. 자, <laughs> 굴욕이가 <laughs> 미안하다.
어이없다.
<laughs> HUD 시스템이 옵션이 장착된 차들은 그나마 시야가 확보된 상태에서 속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요즘 차들도 HUD 안 들어간 옵션들이 많아요. 수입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HUD 아무 차나 다 달 수 있는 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만도 HUD 구성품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마 쉽게 되어 있을 겁니다. USB에 그냥 꼽아모 대구로 해놨대요. 매립하시는 분들은 그 장착 쿠폰이 있더라고요. 그 매립을 해도 되는 값대요. 일단 매립 안 하고 C타입 맞지? 적절한 곳에 이제 붙일 곳에 한번 일단 대보고, 이거는 뭐 노래 꼽을 수도 있으니까. 오오오오. 혹시 영상이라서 이 플리커 현상이라고 LED가 주파수하고 삐리리 하는데 실제로는 그런 거 없습니다. 눈으로 볼 때는 삐리리 얼렁얼렁거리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네 눈에 한번 봐봐라. 어느 정도 위치가 딱 되겠노?
오빠, 니가 여기 한번 타볼래?
이 빤스 입었습니다. 바지입니다.
바지 입었네, 여기.
바지. 그래, 뭐 빤스 아닙니다. 아, 이거 괜찮네. 오케이, 됐어. 붙이고. 아따, 내가 봤을 때는 오케이, 좋아. 오, 좋다. 와, 신기하다. <laughs> 생겼다 위에. 오, 선명한데 괜찮네. 끝입니다. 끝. 장착 끝.
엄청 간단하네.
그걸 땡겨서 딱 하면 되겠네.
그렇지, 그렇지. 한 개만 더 붙이자. 아이고.
해봐라.
선을 살 넣어보는 기라 안쪽으로.
음.
됐네. 이 필름이 또 있더라고요. 이 반사 필름. 여기 잘 보이게. 굳이 이거 안 붙여도 되겠지?
네.
지금 일단 잘 보입니다.
그걸 붙이면 어떤 효과인데? 한번 대봐봐.
그게 엄청 선명하게 보이지.
그렇게까지 안 보여도 될 것 같은데.
안 보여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선명해.
엄청 잘 보이는데, 지금?
지금 이거 안 해도 엄청 잘 보여요.
음.
잘 보입니다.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앱을 다운받는 거예요. 앱이 있더라고요. 뭐 나도 처음 써보니까 뭐 능숙하지 않습니다. 만도HUD 떴습니다. 등록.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앱을 다운받으면 연동이 돼갖고 만도 HUD에 바로 돼보내요. 주변 검색 있고 음성 검색 한번 해볼까? 아리아로 검색을 해라. 아리아 봉강초등학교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선택.
이렇게 선택하면 됩니다.
봉강초등학교까지 최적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럼 이게 내비도 나오나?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1.6km,
저기에?
보자.
소요시간은 4분입니다.
어, 그래?
와우, 신기한데? 신세계네. 아, 이게 내비까지 돼보는 거네. 아, 몰랐네. 농길로 가보나. 우와, <laughs> 좌회전 해란다.
뭐야?
1.2에서. 대박. 아, 좋아해. 그 똑같네. 그냥 순정에 우리 HUD.
1km 앞에서 덕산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근데 영상에처럼 얼렁얼렁거리지 않습니다. 이 플리커 현상이 자꾸 LED 밑에 가면 카메라들이 생기는데
아, 근데 인식도 빠르다. 이게.
빠르네.
어.
멍텅구리가 아닌데. 비가 지금 엄청 내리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GPS 인식률이 오차가 없습니다. 시속이 지금 40km인데 딱 40km 딱 맞네. 뭐 많이 나오는데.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저 맨홀 사이로 올라오네.
어른들 사용하기 엄청 좋을 것 같네.
잠시 후 30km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30km 경보도 딱 해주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집으로 미리 등록해놨고. 운전 한번 해보세요. 대각에서도 잘 보이네. 복귀! 그걸로 해보자.
뭐.
니가 아리아 집으로 해. 어이, 어이 진짜 그냥 다 때부터
아리야, 집으로.
경남 창원시 의창구지 최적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사투리도 잘 알아듣네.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신박하네. 아니 이 정도면 뭐 쓰기 엄청 편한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잘 보이지?
응.
아버지께서 연세가 이제 많으셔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도시에는 타고 가지 말고, 그렇지만 차는 있기는 있어야 됩니다. 농협에도 와야 되고 요 인근에 슈퍼도 가야 되고 장도 봐야 되는데, 그때 가는데도 카메라들이 이래 많으니까 조심해서 계기판 보시지 말고 어른들이 운전하기에도 좋다, 그런 생각 안 하나?
응.
여기서 다시 끊고 다시 한번 해보자. 나 사투리로 한번 해볼게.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안내 종료하면, 안내 종료하면 저기 딱 꺼지거든.
오후 6시 22분에 도착 예정입니다.
응.
아리아의 집으로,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이세리 집, 그 다음에 왕이 집, 왕이 집 주차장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아리아이 요래 하지 말고 아리아 이렇게 아리아 집으로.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경남 창원시 의창구.
음성 안내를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UD가 선명하게 주행 속도가 나오고 어린이 보호구역, 버스 전용차로, 구간 단속, 과속 카메라 이런 것까지 다 걸러주고 지도 어시스트까지 다 해주니까 시야 확보에도 좋고 안전에도 도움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 한번 장착해 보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괜찮아.
괜찮네. 선명하네, 되게.
괜찮아.
아버님 한번 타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버지 한번 유리에 그거 보입니까?
잘 보이네.
그래, 저거 해놔 뭐 띵띵띵띵 하면 속도 맞추기 밑에 안 쳐다봐도 쏠습니다.
그 좋네.
그거 괜찮지?
요즘 잘 나오네.
<laughs> 요즘 잘 나오네. 이게 영상에서 보는 거하고는 좀 다르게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잘 좋네.
아버지께서 만족하십니다. 이야, 비 많이 오네.
와, 이게 진짜 많아.
포도가 다 놀지 묻혀봐.
감사합니다.
그래, 수고했다.
감사합니다.
예.